엔켐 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현재 위치에서 엔켐 한번 여러가지 시나리오를 한번 알아볼 건데요. 사월 십팔일 기준 삼성증권, 한화투자증권, 유안타증권에서 우리 엔켐을 오월 엠에스시아이 편입 구십 퍼센트 확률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때 시총이 오조 팔천구백팔십일억 원. 그런데 지금 엔켐 현재 시총 오조 오천구백팔십구억 원입니다. 엔켐의 엠에스시아이 편입 안정적인 가격대가요, 오조 칠천억 원 이상의 시총을 유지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월 엠에스시아이 편입을 안정적으로 하려면 이제는 반등이 나와줘야 된다는 거죠. 주봉으로 보시면요, 최고점이 삼십구만 사천오백 원, 최고점을 좀 단기간에 돌파를 해주려면 이번 주에 반등이 나와줘야 된다. 보시면요, 이때 장대 양봉 삼분의 일 지점까지 지금 조정이 나왔거든요. 여기서 조정이 마무리돼야 차트상으로도 일명 여러분들이 이야기하는 아름다운 조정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들어 올려야 보기에도 아름다운 조정이죠. 그런데 조정이 여기까지 나왔어요. 이게 아름다운 조정처럼 보이나요? 아니죠. 자, 어찌되었든 엔켐 단기간에 최고점을 돌파하고 아름다운 조정으로 마무리가 되려면 이제는 반등이 나와줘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지만 이건 긍정적인 시나리오죠. 우리는 최악의 시나리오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반등이 나오지 않을 경우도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여기서 한 번 더 조정이 깊게 들어가게 되면 엠에스시아이 편입 허들 넘기가 힘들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엔켐이 오월 엠에스시아이 지수에 편입이 되지 않는다면 엔켐의 주가는요, 계속해서 무너질까요? 그건 아니죠. 엠에스시아이 정기 변경은요, 이월, 오월, 팔월, 십일월 네 차례 정기 변경을 실시를 합니다. 만약에 오월 달에 무산이 된다고 하더라도 팔월에 엠에스시아이 지수 편입의 기대감으로 또 수급이 들어올 것이고요. 주가는 올라갈 수가 있다는 거죠. 자, 바로 이러한 사례로 작년에 에코프로가 있었습니다. 작년 에코프로를 보시면요, 오월에 이때죠. 엠에스시아이 편입에 실패를 했습니다. 뭘로 실패했죠? 단기간 급등, 단기간 급등 종목으로 인해서 실패를 했는데요. 하지만 그 후로 팔월 엠에스시아이 기대감으로 외국인들의 수급이 미친 듯이 들어오면서 주가 계속해서 급등을 했어요. 우리 엔켐도 이러한 시나리오로 갈 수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린 거고요. 만약에 이렇게 간다면 저점 매수의 기회로 생각해 볼 수도 있겠죠. 여러분, 지금부터 엔켐 정말 정확한 기준과 목표가를 가지고 전략적으로 가지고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분홍선은요, 제가 엔켐의 추세 전환 신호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이때도 뜨고 급등이 나오고, 이때도 분홍선을 기준으로 조정이 마무리가 되고 반등이 나왔습니다. 무조건 거래량이 많이 터졌다고 뜨는 게 아니고요. 세력의 돈과 움직임이 강하게 들어왔다는 겁니다. 지금 현재 조정 중이지만 조정 중인 종목은 함부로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완벽한 추세 전환 신호가 뜨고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다음에도 이 분홍선이 뜨면 이제 조정이 끝나고 추세 전환이 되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당연히 다른 종목에도 적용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요즘 핫한 에이치엘비죠. 신호 뜨고 급등, 신호 뜨고 급등, 신호 뜨고 급등, 신호 뜨고 급등. 이해가 되시죠? 지금 현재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칠사팔 사삼일이 번으로 엔켐, 엔켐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요. 제가 추세 전환 신호인 이 분홍선 그리고 엔켐의 일 차 목표가와 함께 현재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 중인 엔켐 방이 있습니다. 엔켐 방의 입장 링크를 보내드릴 테니까요. 난 좀 엔켐 실시간 정보와 대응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난 혼자서도 잘해요 하시는 분들은요, 당연히 안 들어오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오늘 말씀드릴 김 대표의 세력 매집주인데요. 이 종목은요, 일 년 이상 세력들이 매집을 한 흔적들이 곳곳에 보이고 있는 것을 지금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최근에 가장 많은 거래량이 터지면서 대세 상승의 이 신호탄이 터졌다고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종목은요, 최소 백 퍼센트에서 텐배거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재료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세력 매집주 에스티엑스도 거의 텐배거에 가까운 상승이 나왔다는 거예요. 보시면은요, 매집 스타일이 자 비슷하죠. 이번 김 대표의 세력 매집주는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현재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칠사팔 사삼일이 번으로 간단하게 문자로 세력, 낮이건 밤이건 상관없이 세력이라고 보내주시면요, 김 대표의 세력 매집주 보내드릴 테니까요. 정말 제 구독자님들 이천이십사 년도 행복해지시고요. 부자 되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